똑똑똑. 제가 뭐 하나를 들어드릴게요. 뭐 근데 가방이라도.
아니요, 혹시 아니.
아니, 그러면 들어드릴까요?
아니요.
괜찮아?
아니요. 어떡해. <laughs> 처음은 뭐든 어색하지? <laughs> 아, 민망해라. 저는 지금 소개팅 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춥다. 일단 세워놓고, 이야! 자, 어색하네요. 오늘 <laughs> 제가 건너 건너서 소개팅을 받기로 하긴 했는데 서로 알아볼 수 있게끔 시그널을 정했습니다. 그분은 이제 빨간색 장미, 저는 이렇게 예쁜 빨간색 옷을 입기로 했는데 알아볼 순 있겠죠? 실제로 소개팅을 받아본 적이 성인 때 단 한 번도 없거든요. 너무 어색할 것 같은데? 아무 말도 못하면 어떡하죠? 이 어색함을 풀어줄 수 있는 분이 왔으면 좋겠어요. 첫 만남 때 너무 딱딱하고 얼어있는 사람보다 좀 이 상황을 유쾌하게 풀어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 상대방이 못한다고 하면 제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봐야죠. 할 수 있겠지?
똑똑똑. 똑똑똑. 아, 똑똑. 아, 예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한 번 <laughs> 뵀었는데. 실망하신 표정.
아니요, 아니요, 전혀요, 전혀요. 근데 안 추우세요? 저 지금 패딩 입고 있는데.
멋을 부리려면 추위는 좀 감안해야 돼서. 네.
감사합니다.
예.
잘 받겠습니다. 아, 너무, 뭐야.
아, 예, 예.
<laughs> 일부러 떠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아니요.
아, 예쁜 거 감사합니다.
아유, 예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제작진분들께. 가방 내가, 제가, 아, 무거워 보여가지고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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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, 전혀요.
아, 그래?
근데 어떻게 그럼 저희.
제가 봐둔 카페가 있긴 한데.
아, 좋아요.
제가 뭐 하나를 들어드릴게요. 뭐 근데 꽃을 제가 줬으니까 할 순 없고.
아니요, 혹시. 아니, 아니, 아니.
가방이라도. 아니, 그러면 들어드릴까요?
아니요.
괜찮아?
아니요. 아, 그럼 카메라. 아.
저 치마 입었는데요?
아니, 아직. 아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 치마 입었는데?
예, 예.
아, 저 너무 어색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가리는 편이에요.
예. 낯을 좀 많이 가려요? 아이?
네.
아, 저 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그래요?
파워인데, 예.
파워 2예요?
근데 미인분들 앞에서는 좀 아이가 살짝, 예.
살짝.
조심하세요, 여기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조심하시고. 오늘 혹시 키높이 신으셨어요?
아, 예.
아, 다음부터는, 예.
아, 예쁘게 보이려고.
아, 예쁘게? 이쪽으로.
아, 감사합니다.
턱 조심하시고, 나무 조심하시고, 계단 조심하시고.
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우와. 아, 예쁘다.
카페입니다.
아, 트리가 너무 예쁘다.
예. 오.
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추천이 메리베리 토스트랑 그다음에 메리 핫초코, 크래킹 토스트, 크래킹 라떼 이렇게 네 개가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하나씩 다.
다 먹을까요? 하나씩?
다 해드릴까요?
네.
36,500원입니다.
네, 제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예.
해드리겠습니다.
네. 머리카락이.
<laughs> 아니요?
아, 진짜 걸려 있었어, 머리카락이.
아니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너무 거슬렸고. 밥 먹었어?
아니요, 안 먹고 왔어요.
아, 진짜? 난 먹었는데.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진짜요?
앞에 꼬르륵 소리 나면 좀 그렇잖아. 같이 있는데. 그래서 조금 먹었어.
아, 좋아요.
되게 조금 먹었어. 저쪽으로.
아, 저기요. 좋아요.
앉고 싶은데 어디야?
아, 저는 그냥 여기 편하게.
아, 여기?
네네. 아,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예. 아, 예, 아닙니다.
와, 어휴.
아유, 좀 어색해서.
제가 이런 대접을 받다니. <laughs>
되게 약간 어색하네.
그니까요.
좀
소개팅 많이 해보셨어요?
처음이야.
<laughs> 뭐?
꽈팅은 해봤어.
아, 꽈티.
꽈팅은 해봤는데 이렇게 처음 만나서.
네.
아, 근데 미안해. 내가 말을 좀 편하게.
네, 네네, 그럼요.
너도 편하게.
저는 살짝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. <laughs> 아, 제가 원래 말을 잘 못 놔가지고.
아, 원래 잘?
네.
천천히? 그러면 너가 말을 놨다는 거는 이제 내가 되게 편하다는 증거겠네.
네, 천천히. 네. 그쵸.
오케이. 나는 은비야라고 할 테니까 너가 편해질 때까지.
아, 네네. 네.
너는 뭐라고 할 거야?
아, 오빠 어때요? 아, 주호 오빠. <laughs>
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 00이요. 25살.
아, 9살이니까 6살 차이네.
네. 저희 오빠랑 동갑이에요.
동갑이에요.
친오빠.
아, 친오빠?
친오빠, 친오빠.
아, 친오빠랑?
아, 왜 무슨 오빠를 생각하시... 에?
오빠 한 명밖에 없어?
둘이에요.
어, 나도 형 둘이야.
<laughs> 아.
나 삼형제 막내.
저도 막내. 아, 막동이에요.
막내야?
아, 예,
반가워. 공감대 형성은 이렇게 해가는 거야.
아, 이렇게.
나왔다.
와.
기다려, 기다려.
이게,
편하게 앉아있어?
마음이 많이 불편한데?
안녕하세요. 네. 이거 두 개인가요?
시럽 뿌려서 드시고 옆에 있는 소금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.
이렇게?
혼자 들 수 있나?
오.
아, 내가 알바를 많이 했어가지고 걱정 안 해도 돼.
괜찮으세요?
어, 괜찮아, 괜찮아.
조심하세요.
어. 토스트 하나 받아주시고.
네, 감사합니다. 우와, 귀여워라. 헐, 짱 귀여워. 우와!
와, 나 사진 한 번만 찍을게.
아, 맞아요.
와, 진짜 너무 이쁘다, 진짜.
<laughs> 와, 와, 진짜 상상도 못했다. 와. 오, 좋아.
내가 잘라줄게.
네.
어? 근데 되게 잘 잘리는데?
그러게요. 되게 부드러운가 보다.
어.
제가 빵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
빵 좋아해? 일단 한번 맛을 Cheers.
아, 네. 잘 먹겠습니다.
진짜 맛있네.
<laughs> 와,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. 맛집이라고 소문난 데는 이유가 있네.
어.
근데 그러면 맛집이나 이런 카페들은 안 찾아다니세요, 평소에?
너가 가고 싶으면 찾아볼게. 언제든지. 지금 또 찾아봐?
감사합니다. 아니요. <laughs> 여기 왔잖아요.
아, 이제 다음 만날.
아, 다음 만날 거야? 좋아요.
어, 좋다고 한 거면 이미 애프터가 된 건가?
<laughs>
나 성격이 급해서.
이게 첫 소개팅인 거죠?
맞아. 왜?
아, 뭔가, 네, 뭔가 자연스러워서.
자연스러워? 아니야, 아니야. 나 되게 지금 절고 있어.
아, 그래요?
어, 이 안에 되게 떨려. 아, 진짜. 아, 진짜 안 그래 보이는 거야.
아, 어렵다. 첫인상 어때요?
첫인상? 되게 작아.
네.
아, 깜짝 놀랐어, 사실.
아, 진짜요?
어, 화면도 이쁜데 실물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.
아, 감사합니다.
어. 그리고 좀 뭔가 애교가 되게 많을 것 같아.
언니들한테 진짜 많아요.
언니들한테? 오빠한텐?
남자친구한테는 애교가 많은데 이외의 남자들한테는 굳이?
그래.
약간 이런 느낌이 있긴.
MBTI 뭐야?
ISFJ요.
ISFJ? 나는 ESTP.
다 다르네요? <laughs> 진짜 아예 정반대네?
오히려 좀 방대한 게 낫지 않을까?
아, 근데 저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.
애매하게 하나 정도 맞는 거보다.
밖에 돌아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?
좋아해. <laughs> 집에 잘 못 있어.
아, 진짜요?
뭔가 좀 불안해. 집에 혼자 이렇게 있으면 나가서 뭐 누구랑 만나서 뭐 커피를 먹든 술을 안 마셔. 술 주량이 어떻게 돼?
술을 좋아는 하는데 잘 못 먹어요.
어, 그래?
네.
그러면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마셔?
지금은 두세 번?
일주일에 두세 번?
네.
많이 안 마시네.
열심히 줄이고 있어요. <laughs> 제 불면증이 심해서 일주일 내내 먹었었거든요.
아!
자려고.
그래. 괜찮아졌어?
불면증 약을 먹고 있어서.
아, 내가 자장가 불러줄게.
<laughs> 혹시 연애 상대로 생각했을 때 오빠 마음에 들어야지만 연애가 가능해요? 아니면 나 오빠 좋아해서 해야지만 연애가 가능해요?
아, 내가 좋아해야 되는 거야.
다른 사람이 먼저 고백해도 싫어요.
근데 받아본 적이 없는데? <laughs> 있어야지.
아,
아, 근데 요즘 그런 생각은 해. 내가 연애를 하면서 좀 약간 호구 소리를 많이 들었어.
네, 네.
주변 사람들한테.
어,
근데 이젠 좀 받는 연애를 하고 싶은 거지.
음.
그러려면 이제 어쨌든 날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.
아, 그쵸.
그러면 연애할 때 이제 연상, 동갑, 연하.
연상이요.
연상?
네.
연상은 몇 살까지?
몇 살까지는 없어요. 근데 연하는 절대 안 되고, 동갑도 안 맞는 것 같아요.
어. 애매해? 그럼 연상?
네.
연애 몇 번 해봤어, 지금까지?
네 번, 다섯 번?
난 3번. <laughs>
<laughs> 네. 믿어드릴게요.
아니, 믿어줄 게가 아니라 진짜야. 그 사람들이 오해하더라고. 나 이게 억울한 부분인 거야.
왜요?
아니, 난 되게 연애 3번 해본 순정이 있는 사람인데 막 한 연애 막 한 20번 한 사람으로 보니까
아, 좋은 거 아닌가요? 아닌가?
안 좋아.
아, 그래요?
좋은 게 없지.
어.
그러니까 억울하지.
그럼 한 번 연애하시면 길게.
나는 무조건. 그리고 나는 좀 꽂히면 고백을 까여도 계속해.
네. 음, 네. 계속? 헉, 우와.
그래서 처음 만났던 애도 10번?
오.
두 번째도 7번?
대박.
스토커 아니야. 막 그런 식으로 한 게 아니라, 손편지 써서 계속.
<laughs> 아, 네네네. 오. 그렇게 해서 그 정성이 이제 사람들이 좋게 봐.
근데 그게 어렸을 때 열정이
아,
있었는데 지금 그 열정이 다시 불타오를 것 같기도 하고.
음.
기대해. J야?
네.
되게 계획적인가?
일할 때는 완전 파워제인데 일할 때를 떠나서는 그냥 그냥 눈에 보이는 데 있으면 어, 저기 가자.
파워 J고. 아, 그래? 나 진짜 P거든.
갑자기 막 당일치기 여행 가고. 오.
뭐 갈 때도 숙소를 왜 잡아야?
근데 저도 친구들이랑 시간이 맞으면 그러긴 해요. 갑자기 우리 인천 거기 가가지고 조개구이 먹고 올래? 그럼 어 그래? 먹고 오고.
아, 그래?
네.
을왕리 조개구이.
네.
아, 좋아해?
네.
난 거기 칼국수 자주 갔거든.
아 진짜요?
내가 맛집을 또 알아.
맛있겠다.
먹으러 갈래?
어 좋아요. 아 근데 진짜 너무 멀지도 않고.
언제 갈래?
아, 네. 아 제가 오늘은 <laughs> 시간이
아, 시계가 없어. 시계가 없어. 시계 차고 해야지.
<laughs>
그럼 음식 뭐 좋아해?
고기? 회?
고기회? 고기회 맛집도 많이 알아.
음.
같이 갈래?
데이트할 때 좀 단둘이 있는 걸 좋아해? 아니면 좀 막 사람들이랑 다 같이?
아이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기가 빨려가지고 저는 그리고 애초에 남자친구랑은 둘이 보는 게 좋아요.
아, 그래?
다른 사람들 눈치 안 보고.
나도 둘이 데이트가 좋은데 둘이 그러면 이제 딴 데로 갈까? 아, 나는 시간을 좀 비워놓긴 했거든.
네. 아, 진짜요?
어.
근데 제가 진짜로 스케줄이 있어서. <laughs> 아니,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로 스케줄 있어서.
아, 그래?
아, 진짜.
스케줄 어디?
저 촬영 강남.
아, 강남?
네.
데려다 주.
아, 괜찮습니다. 왜냐면 회사에서 차를 보내주고.
아, 또 차를? 번호를 그러면 한번 또 받으.
아, 네.
일곱 자리만 알려주지 마.
<laughs> 너무 크게 웃었나?
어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네.
어. 울리는 거 확인할게.
아, 네네, 그럼요. 아, 꽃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발에다, 괜찮아?
아, 괜찮습니다. 진짜, 네, 진짜 괜찮아요.
진짜 괜찮아?
진짜 괜찮아요. 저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
그지? 카톡 하면 오는 건가?
아, 네. 아, 네네. 예, 네.
아, 그래. 어. 알겠어. 어.
네.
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건가?
네.
아, 그지?
네.
어, 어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어. 마지막은 아닌 건가? 마지막이면 안 되는 건데, 이거?
<laughs> 귀여우시네.